안녕하세요. 경제엄마 최소장입니다. 경제엄마 최소장은 부동산 재테크로 행복한 부자가 되는 삼 단계를 실천합니다. 첫 번째, 부동산 고민 해결 사례를 나눕니다. 두 번째, 북리뷰를 통해 부동산을 보는 안목을 넓혀봅니다. 세 번째, 오늘의 매물을 통해 부동산 시세 흐름을 파악해봅니다. 구독자님들이 부동산 재테크로 행복한 부자가 되실 때까지 실천합니다. 응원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해주시면 감사할게요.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창원아파트 공급 일만 육천이십사 세대 어디인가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한번 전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블로그로 가보겠습니다. 제 블로그에 뉴스에 개발 호재에 들어가면 어, 제가 제목을 이천이십일 년 창원아파트 공급 물량 일만 육천이십사 세대 이렇게, 어, 정하고 어, 지금 요 내용을 쓴 게 경남신문 이슬기 기자님께서 정리를 너무나도 잘해주셔서 제가 요거를 이제 뉴스를 한 번 더, 어, 보도드려 봅니다. 이슬기 기자님께서 그 올해 공급되는 세대는 일만 육천이십사 세대다. 조합 이천육백십팔 세대, 분양 일만 팔백사십삼 세대, 임대 이천오백육십삼 세대로, 어, 어, 그 전보다, 어, 경남개발공사 네, 현동에서 추진하고 있는 공공분야주택 천백오십구 세대가 추가되면서 올해 공급되는 세대수가 지금 총 일만 육천이십사 세대라고 이렇게 기사에 나왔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육천백삼십팔 세대, 이천이십사 년에는 일만 사백칠십사 세대, 이천이십오 년에는 팔천칠백구십육 세대 등 이제 입주 세대가 늘어날 것으로 전망된다고 이슬기 기자님께서 이렇게 정리를 해주셨는데요. 제가 이거를 토대로 정리를 했습니다. 한눈에 보기 쉽게, 어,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게끔 도움 주신 이슬기 기자님께 감사드리고요. 제가 정리한 이천이십일 년도 분양 및 입주 예정 아파트입니다. 어, 총 일만 육천이십사 세대고요. 분양 육백육십오 세대, 임대 이천오백육십삼 세대입니다. 어, 구분을 분양 시기별로 해서 정렬을 했고요. 어, 그 다음에 해당 구, 어, 창원시 중에는 다섯 개의 구가 있죠. 의창구, 성산구, 마산합포구, 마산회원구, 진해구가 있습니다. 그 구에 따라서, 어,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 구분은 공공이냐, 민간이냐, 재개발이냐, 재건축이냐, 어, 이렇게 구분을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단지는, 단지명은 말 그대로 아파트 단지 이름입니다. 어, 세대수는 몇 세대가 있으며 총 몇 세대가 있으며 분양은 몇 세대인지 임대는 몇 세대인지 이렇게 구분을 해놨고요. 규모는 뭐 지하 몇 층부터 지상 몇 층까지냐, 몇 개의 동이 있느냐 이렇게 규모를 적어놨습니다. 입주 시기는 분양하고 나서 보통 이 년 반이나, 어, 삼 년 정도 있다가 입주 시기가 다가오는데요. 예상 입주 시기를 이렇게 적어 놓은 겁니다. 그리고 시공사는 이제 건설하는 해동 시, 해당 시공사를 이렇게 정렬을 해놨습니다. 지금 분양 시기부터 차츰차츰 보시게 되면 이천이십일 년부터, 어, 이천이십일 년 유월까지, 일월부터 유월까지 이렇게 상반기를 정리를 먼저 했고요. 어, 뒷장에는 하반기를 정리했습니다. 우선 상반기 먼저 정리를 해보자면 음, 일월부터 의창구 쪽, 어, 이제 엘에이치 창원명곡 신혼희망타운 있고요. 그다음 이월 달에 마산 화포구에 가포 엘에이치 행복주택이 있고요. 그다음 진해구에, 어, 진해남문, 어, 리젠시 빌라트 더웰, 어, 이쪽이 이제 분양을, 어, 했고요. 지금 삼월 달이죠. 지금 삼월부터 오늘 날짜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칠일이잖아요. 그래서 삼월 십칠일 이후로부터 좀 더 자세하게 보겠습니다. 이날 기준으로 해서 삼월달 마산합포구 민간 분양이고요. 어, 민간주택이고 마창대교 유보라 아이비파크, 어, 총 팔백사십칠 세대가 분양 예정입니다. 지하 삼 층부터 이십오 층까지 구 개동. 입주 시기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 정도 되겠고요. 반도건설이 짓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삼월, 지금 삼월 이십오일께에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날 예정이고요. 모델하우스가 삼월 이십육일 날 오픈 예정이죠. 그리고 청약이 사월 오일부터 청약을 시작해서 이제, 어, 당첨자 발표가 사월 십삼일 뭐 이렇게 예정 중인, 어, 교방 일 구역입니다. 마산합포구 재개발 구역이고요. 교방 일 구역으로 되어 있는 곳인데 지금 단지명이 창원 푸르지오 더 플래티넘으로 단지 이름까지 정해진 상태입니다. 음. 세대수는 천오백삼십팔 세대고요. 그 중에 일반 분양이 팔백칠십 세대, 조합 분양이 육백육십팔 세대입니다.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십육 층까지 열일곱, 열일곱 구, 아, 죄송합니다. 열일곱, 열일곱 개 동이, 어, 완공될 예정이고요. 입주 시기는 이천이십사 년 오월입니다.
그리고 대우와 쌍용건설이 짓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부터 의창구 재건축 아파트고요. 어, 대원 삼 구역, 어, 이름은 에일린의 뜰이죠. 그다음에 세대수는 천사백칠십 세대, 분양 천백육 세대, 조합 삼백육십사 세대고요. 지하 삼 층에서부터 지상 이십오 층 이십 개 동이 지어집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예정이고요. 어, 시공사는 아이에스 동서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사월은 성산구에 있는 이제 민간주택, 어, 이고요. 성산 삼정 그린코아 안민공공입니다. 어, 그리고 지금 이제 저희한테 팜플렛이 들어온 게 교방 일 구역과 어, 삼정 그린코아, 어, 저희 사무실에 팜플렛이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마창대교 유보라 아이비파크도 저희 사무실에 팜플렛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어, 팜플렛이 들어왔다는 거는 이제 제대로 된 시작이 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삼정 그린코아 계속 이어보겠습니다. 분양 세대수가 총 천구 세대인데 그중에 이제 분양이 사백일 세대, 임대가 육백팔 세대입니다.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십육 층까지 다섯 개 동을, 어, 짓고요. 이천이십사 년 이월에 이제 입주가 됩니다. 삼정기업이 짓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 마산 회원구 재건축 사업이고요. 양덕 이 구역입니다. 롯데캐슬이고요. 어, 총 구백오십육 세대 중에 분양이 이제 육백구십칠 세대, 조합이 이백오십구 세대입니다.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삼십구 층까지 일곱 개 동을 짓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정도 예정이고요. 롯데건설이 짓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의창구 민간이고요. 어, 무동지구 동원 로얄듀크 일 차, 이 차입니다. 어, 일, 이 차 합해서 천백오십 세대고요. 어, 일반 분양 일 단지가 오백이십오 세대, 이 단지가 육백이십오 세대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에 입주 예정이고요. 동원개발이 짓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의창구 공공주택이고요. 어, 엘에이치 창원명곡 행복주택이고 임대로 삼백팔 세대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이월에, 어, 입주합니다. 그리고, 어, 덕진토건이 짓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은 마산회원구 재개발 양덕 사 구역 롯데캐슬이고요. 어, 지금 그 유월이라고 이렇게 써놨지만 지금, 어, 양덕 사 구역은 협의 중입니다. 그래서 유월이 안 될 가능성이 좀 많을 것 같고요. 하반기나 아니면 내년 상반기 정도, 내년 상반기가 아무래도 유력하지 않나 싶습니다. 지금 협의 중이기 때문에 정확한 분양 시기를 말씀드릴 수가 없을 것 같네요.
그리고 지금 양덕 사 구역은 어, 지금 구백칠십사 세대 중에 일반 분양이 칠백사십팔 세대고요. 조합이 이백이십육 세대입니다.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삼십육 층 일곱 개 동이, 어, 올라가게 되고요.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입주 예정입니다. 아무래도, 어, 분양 시기가 조금 갈수록 delay 되다 보면, 어, 이제 입주 시기도 delay 될 수밖에 없겠죠. 그거 감안하시고, 어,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롯데건설이 짓습니다. 어, 롯데건설이 양덕 이 구역과 양덕 사 구역을, 어, 다 짓기 때문에 두 개 합산해서 거진 이천 세대가 될 것 같네요. 어, 그렇지만 이제 브랜드 프리미엄이 좀 생기겠죠. 세대수가 많아지니까요. 그리고 이어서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산구의 재건축 사업이고요. 가음 팔 구역입니다. 자이가 어, 되겠죠. 자, 세대수는 칠백팔십육 세대 중에 분양, 일반 분양이 사백오십삼 세대, 조합이 삼백삼십삼 세대입니다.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삼십 층까지 여덟 개 동을 짓고요. 이천이십사 년 이월에 입주 예정입니다. 지에스건설이 짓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는 마산합포구 공공부번이고요. 현동 경남개발공사에서 짓고요. 이름이 남향투, 남양휴톤 될 것 같네요. 어, 총 천백오십구 세대 중에 분양 삼백오십 세대, 임대 팔백구 세대고요. 입주 시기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입니다. 남양건설이 짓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은 의창구 재건축이 들어가고요. 대원 일 구역 현대힐스테이트입니다. 많이 기다리시는 분들 많죠. 총 구백오십일 세대 중에 분양, 어, 칠백팔십삼 세대, 조합 백육십팔 세대입니다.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삼십삼 층까지 여덟 개 동을 짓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입주 예정입니다. 현대건설이 짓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의창구 민간이고요. 사화공원 내 공동주택을 짓습니다. 천오백팔십 세대를 분양할 예정이고요. 입주 시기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입니다. 대저와 롯데건설이 컨소시엄을 이루어서 짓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 의창구 민간이고요. 대상공원 내 공동주택을 짓습니다. 천칠백삼십오 세대를 일반 분양하게 되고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현대건설에 짓습니다. 아, 이제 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입주 예정이고요. 현대건설이 짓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 하단에 이렇게 보면 이제 일 년 동안 이천이십일 년 일 년 동안에 이제 분양 계획을 다 말씀드렸고요. 요 하단에 세 개는 지금 입주 예정입니다. 어, 분양은 이천이십일 년 전에 다 했고요. 입주 예정 단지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마산 합포구에 입주 예정이고요. 산호 칸타빌 오션뷰 총 세대가 삼백삼십구 세대, 분양이 이십구 세대, 조합이 삼백십 세대입니다. 어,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사십일 층까지 세 개 동이 지어졌고요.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 어, 지금 입주 예정입니다. 입주를 지금 기다리고 있죠. 대원건설이 짓습니다. 어, 진해구에 입주가 있는데요. 진해 남양, 어, 우방 아이유셀. <laughs> 아파트 이름이 갈수록 어려워지는 것 같습니다. 총 세대수가 오백육십사 세대고요. 분양을 했었는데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십오 층까지 지어진 어, 이 아파트의 경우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입주 예정입니다. 에스엠 동아건설이 지었습니다. 그리고 성산구에도 입주 예정 물량이 있는데요. 성산 반도 유보라 아이비파크입니다. 그래서 총 세대가 천사십오 세대고요. 분양이 육백육십오 세대, 임대가 삼백팔십 세대입니다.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십오 층, 총 열일곱 개 동이 지어집니다. 이천이십이 년, 내년이죠. 내년에 어, 완공될 예정이고요. 반도건설이 짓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일 년은 어, 분양이나 입주 예정 아파트를 총 둘러봤고요. 어, 이천이십이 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총 일만 구십 세대고요. 분양은 팔천이백삼 세대, 조합은 천팔백팔십칠 세대 되겠습니다. 어, 분양 시기, 해당 구, 어, 구분, 단지명, 어, 세대수, 입주 시기, 시공사별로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의창구 민간, 어, 감계 유니시티가 천 세대 분양할 예정이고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정도에 입주 예정입니다. 시공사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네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 마산 회원구 재개발 회원 이 구역이죠. 지금 회원 이 구역은 그 설계 도면을 변경 중이고요. 사업시행 변경 인가를 통해서, 어, 단계를 계속 진행할 것 같습니다. 어, 지금은 그 예전 도면이 이천백삼 세대고요. 어, 지금 도면이 완전히 바뀌게 된다면 한 이천삼백 세대로 세대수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어, 분양은 천이백삼십삼 세대, 조합이 팔백칠십 세대입니다. 입주 시기는 만일 분양을 이천이십이 년 이월께 한다 하면, 어, 이천이십오 년 오월 정도에 입주가 될 예정입니다. 어, 대림건설과 두산건설이 짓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는 진해구의 재개발구역인 대야구역, 어, 이제 분양 예정이고요. 이천육백삼십팔 세대입니다. 세대수가 꽤 많은 편입니다. 분양 이천삼십이 세대고요. 조합은 육백육 세대입니다. 입주 시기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정도 될 것 같고요. 시공사는 지금 지에스건설과 금호건설이 짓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볼게요. 마산 회원구 재개발이고요. 양덕 삼 구역입니다. 양덕 삼 구역은 총 세대수가 사백팔십 세대고요. 분양이, 어, 삼백십칠 세대, 조합이 백육십삼 세대입니다. 어, 만약 이대로 이루어진다면 입주는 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정도에 입주가 예, 될 예정이고요. 케이시스건설에서 시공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한번 보겠습니다. 성산구 재건축 사업이고요. 신촌 이 구역입니다. 이백오십팔 세대고요. 분양이 백십오 세대, 조합이 백사십삼 세대입니다. 어, 입주한다면 이천이십사 년 시월에 예정이고요. 남명건설이 짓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는 의창구 민간이고요. 내곡지구 일 다시 일입니다. 어, 총 세대수가 삼천오백, 아, 삼천오십오 세대의 분양 예정입니다. 입주한다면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에 입주 예정이고요. 시공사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시월은 마산 화포구 재건축 아파트, 어, 해바라기 아파트고요. 총 세대수가 백오십사 세대입니다. 분양이 사십구 세대, 조합이 백오 세대 되겠네요. 입주를 한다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예정입니다. 건설사가 중화건설이네요. 음. 이천이십이 년에는, 어, 십일월에는 마산 화포구의 공공, 어, 주택을 할 거고요. 가포 엘에이치 공공분양입니다. 지금 사백, 사백이 세대, 총 사백이 세대 일반 분양할 거고, 어, 입주를 한다면 이천이십삼 년 팔월에 하게 됩니다. 화성개발이 짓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분양 및 입주 예정 아파트도 지금 전체적으로 일 년, 내년 일 년 동안 분양 예정 아파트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좀 도움이 되셨나요? 어, 도움되는 정보였기를 바라고요. 경제엄마 최소장은 부동산 재테크로 행복한 부자가 되는 삼 단계를 계속 실천합니다. 어, 응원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해주시면 감사할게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점점 발전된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